감자 감자 짝짝 지글 지글 짝짝 두부 두부 짝짝 보글보글 짝짝 감자 짝 지글 짝 짝 보글 짝 감자 지글 두부 보글 짝짝.
Check.
된장찌개 다 보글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래서 된장에 들어가는 거에 뭐가 있을까요, 어머니? 자, 된장에 들어가면 된장도 들어가는데 또 뭐가 들어가야 돼? 어? 어? 두부. 아, 그렇죠. 또 파, 마늘, 메리치, 된장, 물. 다 됐어? 아, 나 거기에 호박도 들어가고, 어, 감자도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어. 그죠? 어, 이렇게 여러 가지들. 근데 어머니, 된장만 맛있으면 다 되더라고요. 그죠? 다른 거 안 나더라도 된장 하나만 맛있으면 되는데, 자, 된장은 어떻게 끓여요? 지글지글, 보글보글, 이렇게 끓여. 한번 해볼까요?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보글보글. 그런데 어머니, 여기에 재료를 한번 넣어보자고요. 어, 어. 자, 감자를 한번 넣어볼까? 감자는 이래. 감자. 이게 감자야. 어머니, 주먹 큰 감자 한번 넣자고요. 감자! 요게 감자야. 그리고 어머니, 두부를 한번 넣어볼게. 두부는 어떻게 하냐면, 네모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잡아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뒤집어봐. 그렇죠, 그렇죠. 어머니, 어려워요. 요렇게 하기가 어려워. 그렇죠. 자, 요렇게. 그렇죠. 요게 두부예요. 기억하셔야 돼요. 자, 어머니, 감자는 어떻다고요? 감자. 그 다음에 두부는? 두부. 어, 잘해. 아버님. 이렇게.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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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자, 뒤집어서 두부. 자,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자, 감자, 감자, 짝, 짝, 두부, 두부, 짝, 짝. 요거 표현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감자, 두부, 두부는 네모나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지글지글, 보글보글 끓잖아요. 감자를 넣고 지글지글, 보글보글. 그 다음에 두부를 넣고 보글보글 끓는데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감자, 감자, 짝, 짝, 지글, 지글, 짝, 짝, 두부, 두부, 짝, 짝, 보글보글, 짝, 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 준비. 자, 감자. 두부는 어떻게 해야 돼? 야, 이제 기억, 아버님 두부. 그렇죠. 자, 지글지글, 보글보글. 그렇죠. 가볼게요. 감자, 두부를 넣고 맛있는 된장찌개를 만들어 봅니다. 시작. 감자, 감자, 짝, 짝, 지글, 지글, 짝, 짝, 두부, 두부, 짝, 짝, 보글보글, 짝, 짝.
그렇죠. 한 번입니다. 이제는 한 번씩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감자, 짜, 지글, 짜, 두부, 짜, 보글, 짜 이렇게. 어, 맛있는 된장찌개 만들어 볼게. 된장찌개가 이렇게 어려워. 어, 준비, 시작! 감자, 짜, 지글, 짜, 두부, 짜, 보글, 짜. 이제는 한 번씩 했으니까 이제 영번 한 번에 쭉 가서 마지막에 박수를 칩니다. 해볼까요? 준비, 시작! 감자, 지글, 두부, 보글, 짜, 짜. 나만 하지? <laughs> 자, 이제는 요거를 두 번 한번 연속으로 붙여볼 거예요. 요때 머리가 빡 온다니까. 어, 오케이? 자, 준비! 아, 어머니, 다시 한번 합니다. 감자는 어떻게 생겼어요?
주먹.
어, 그렇지. 아우, 아버님밖에 얘기하면, 어머니. <laughs> 이게 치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두부는? 그렇지. 아, 어머니 또 거꾸로, 거꾸로. 어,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두부 가볼게요. 두 번 한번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감자, 감자, 짝, 짝. 지글, 지글, 짝, 짝. 두부, 두부, 짝, 짝. 보글, 보글, 짝, 짝. 감자, 짝, 지글, 짝. 두부, 짝, 보글, 짝. 감자, 지글, 두부, 보글, 짝, 짝. 나만 하는 것 같은데? 따라했어? 어, 좋아요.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에서 한번 나눠볼까요? 우리, 여기. 자, 갑니다. 어머니, 제가 도와드릴게. 근데 중간에 하나하나씩 빼먹을 거야. 그러면 그걸 같이 맞춰주는 거야. 어머니, 지글이 될 수 있고, 보글이 될 수 있고, 이겼어. 준비! 어, 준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준비. 시작! 감자, 감자, 짝, 짝! 지글지글. 어, 아이고, 야. 어, 아니, 아니, 알아서 해봐. <laughs> 준비. 준비, 시작! 자, 지글, 지글, 짝, 짝. 두부, 두부, 짝, 짝. 짝, 짝. 지글, 짝. 보글, 짝. 에이. 어, 여기. 아, 기대됩니다. 우리 아버님들이 많으니까. 자, 여기까지 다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아버님, 자, 요거 뭐예요?
주먹.
에? 주먹이야? 내가 지금까지 얘기했는데 이게, 어머니, 이거 주먹이 맞긴 한데 내가 뭐라 그랬잖아. 이게 뭐야? 그렇죠. 요거는?
두부.
그렇죠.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감자, 감자, 짝, 짝. 지글, 지글, 짝, 짝. 두부, 두부, 짝, 짝. 보글, 보글, 짝, 짝. 짝, 지글, 짝. 보글, 짝.
우리 아버님 틀리고 나도 틀리네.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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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돼! 아유, 어떡해. 어. 자, 우리 다 같이 그러면 같이 해볼게요. 감자, 두부를 넣고 맛있는 된장찌개를 만들어 먹어야지. 그죠? 어, 명절날 먹었던 그 느끼한 걸 다 개운하게 하려면 된장찌개 많은 게 없어. 그죠? 자, 갑니다. 준비, 시작! 감자, 감자, 짜, 짜, 지글, 지글, 짜, 짜, 두부, 두부, 짜, 짜, 보글보글, 짜, 짜, 감자, 짜, 지글, 짜, 짜, 보글, 짜, 감자, 지글, 두부, 보글, 짜, 짜.